급격하게 증가됐던 이 거래량은 지금 다시 감소 추세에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물 증가 현상들이 발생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줄 가능성이 클 거다. 추석이 끝난 이후부터는 시장의 분위기가 갑자기 냉랭해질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매수 심리는 저하되고 수요가 감소되면서 시장이 급변하는 그런 사태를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이제 불과 며칠 뒤면 민족 최대의 명절인 한가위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추석 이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미 제가 이 년 전부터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 강의 영상을 송출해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하반기, 특히 사 분기에는 이제 대세 하락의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그 전조 증상이 하나 둘씩 나타나게 됩니다. 외부적인 요인의 전조 증상도 있지만 내부적인 요인의 전조 증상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지금 집값 상승으로 인해서 매물이 감소되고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급격하게 집값이 상승되고 집값 상승이 촉발되다 보니 상승 기대감에 따른 매도인들이 매물을 오히려 회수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다 보니 무주택 수요층들의 심리를 자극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무주택 수요층들이 지금 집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에 빠지게 됐고, 그리고 고점 매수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대출을 영끌해서 오히려 매매하는 그런 분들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제 앞으로 사 분기에 접어들면서 그 전조 증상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전조 증상의 하나로선 거래량 감소 현상을 뽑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급격하게 증가됐던 이 거래량은 지금 다시 감소 추세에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팔월달 감소는 칠월달 대비해서 더 감소폭이 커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구월달은 팔월달 대비 더 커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 고점 인식이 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 강의 영상에 제가 누차 여러 번 설명해 드렸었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 집값 상승은 다시 전고점 그리고 신고가까지 나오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일 차 저항선 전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도달하게 되면 저항에 걸린다. 그래서 심리적 저항에 걸리기 때문에 다시 구십 퍼센트를 이탈해서 금액이 나올 수도 있지만 구십 퍼센트 미만으로 다시 가격이 조정되는 저항에 걸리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해드렸었고, 또 그 금액을 돌파하게 될 경우에 전고점까지 올라가게 될 거다. 그 전고점까지 도달하게 되면 신고가가 나오면서 전고점을 이탈하는 경우도 간혹 몇 건씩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 저항 금액에 도달하기 때문에 전고점까지 도달하게 되면 다시 조정을 볼 거다, 이렇게 설명해 드렸었습니다. 그건 인식 자체가 고점 인식이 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리적 부담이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그렇다. 만약에 혹여나 지금 매매하다가 집값이 하락하게 되면 그분은 완전히 산꼭지 매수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심리가 훨씬 더 커지게 되면서 고점 인식으로 커지게 되면 심리가 위축하게 되는 거고, 이런 상태에서 대출 규제까지 나오게 되면 더욱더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도 대출 규제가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계대출 총량 규제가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일부 시중은행에서는 어느 정도 일부 완화된 그런 정책을 발표하고 있는 상황이죠. 다만 아직도 대출 규제는 지속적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 그리고 대출금리도 한 달 전에 비하면 약 일 퍼센트포인트나 인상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대출금리가 상승되고 대출 규제가 본격화되는 건 이미 제가 예전 강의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해드렸죠. 은행권들의 비아이에스 비율을 맞추기 위함이다. 그래서 우리 연초에 금융위에서 항상 가계대출 증가의 목표치를 설정해 줍니다. 근데 그 목표치에 도달하거나 또는 목표치를 상회한 은행권들은 반드시 그 목표치로 맞추기 위해서는 대출 규제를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대출 금리를 상승시키면서 예대 마진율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은행권의 재무 건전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대출을 규제함으로써 오히려 은행권들의 비아이에스 비율이 높아지게 된다. 따라서 규제가 되고 금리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가산금리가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결국 거래량 감소 현상으로 발생시킬 수밖에 없다. 근데 요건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보실 텐데 거래량이 감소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반대로 매물은 증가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 전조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요 감소로 인해 일부 매도 호가들이 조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전고점까지 올라간다면 거래가 급감되다 보니까 매도 호가를 낮춰야지만 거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호가를 낮추는 매도인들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상급지에선 지금 거래가 완전히 급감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신고가를 한번 깬 아파트들은 이제 고점인식 심리 위축으로 인해 수요가 감소될 수밖에 없고, 따라서 매매를 지금 빨리 이루고자 하는 분들은 매도 호가를 일부 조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지금 매물은 오히려 출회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동안 회수됐던 매물들이 시장에 다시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매물 증가 현상들이 발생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줄 가능성이 클 거다. 매물 증가와 거래량 감소 현상이 앞으로 더욱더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추석이 끝난 이후부터는 시장의 분위기가 갑자기 냉랭해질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분위기 감지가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만큼 시장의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가을철에는 제가 봤을 땐 굉장한 찬바람이 분다라고 한다면 이제 겨울철에는 굉장히 꽁꽁 얼어붙는 그런 현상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사 분기부터는 경기 침체 현상 이슈화가 시장을 도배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미국 십일월 삼일 대선이 끝난 이후부터 그동안 감춰져 왔던 여러 가지의 경기 지표들이 다시 표본적으로 노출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줄 가능성이 클 겁니다. 이건 우리나라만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전 세계의 국가들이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이 현상들이 이슈화될 가능성이 있을 거다. 그리고 매물들을 회수했던 분들, 이분들은 그 이전에는 매도를 계획하셨던 분들입니다. 우리 입주 물량만 공급 물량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매도 물량 또한 공급 물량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매물을 회수했던 물량들이 이제 시장의 여러 가지의 이슈와 또 여러 가지의 충격으로 인해서 잠재되었던 매도 물량들이 출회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출회 현상들이 나오게 되면 시장에 충격을 주고 거래가 급감해질 가능성이 있을 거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인 매도 호가 하향 조정이 될 가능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 매수 심리는 저하되고 수요가 감소되면서 시장이 급변하는 그런 사태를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따라서 가을 시기에는 찬바람이 부는 시기라고 한다면 이제 겨울로 넘어가면서 굉장히 시장이 얼어붙는, 거래가 급감하고 매물이 증가되면서 시장이 갑자기 급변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커질 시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매매, 매물량 통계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 년 구월 십일 기준에서 나눠봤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십삼 년 일월 달 기준은 기준금리 인상이 가장 절정에 도달했던 시기였었습니다. 그 시기 집값은 완전 바닥을 잃었던 시기로서 매매 거래는 거의 역사상 최저 거래가 나왔던, 매매 거래가 아예 실종됐던 시기였었습니다. 그래서 급한 분들은 매도를 계획하다가 매도가 안 되다 보니 전세를 주는, 그래서 전세 매물이 증가되고 오히려 매매 거래 매물은 감소되는 현상으로 나타났었죠. 그러다 이십삼 년 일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부동산의 규제 정책이 완화되고 경기 활성화 정책이 발표가 되면서 반등이 성공하게 됩니다. 집값이 반등되고 상승되다 보니 다시 지금 아니면 매도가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수요층들이 전세에서 다시 매도를 계획하는 이런 현상으로 나타나면서 전세 매물은 오히려 감소되고 매매 매물은 오히려 증가되는 현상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오월, 유월 달 기준이 가장 매물량이 적체됐던 시기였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들이 이십사 년 오월, 유월 달에 매물량이 가장 적체됐던 시기였었다. 그러다가 육, 칠, 팔월 달 집값이 본격적으로 다시 큰 폭으로 상승되면서 매물량이 오히려 감소되는 상황으로 간 겁니다. 자, 매매 성사가 돼서 감소된 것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매도인들이 매물을 회수하는, 집값 상승의 기대감 때문에 매물을 회수하는 형상으로 인해서 매물량이 감소되었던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모든 전적들이 오월, 유월 달 대비보다 팔월 달에 매물량이 다 감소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십사 년 구월 십일 기준 오히려 팔월 달 대비 매물량은 증가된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모든 전적 일대들이 팔월 달 대비 구월 십일 기준은 오히려 매물량이 증가됐던 상황이다. 자, 이렇게 증가된 건 지금 거래가 갑자기 감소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거래가 감소되고 매물이 지속적으로 적체되다 보니까 다시 매물을 걷어들였던 매도인들이 다시 출회하는 이런 현상으로 매물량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리고 가장 매물량이 적체됐던 유월달 기준, 유월달 기준까지는 아직, 어, 매물량이 도달하지 못했지만 지금 강북구 지역 일대 이십사 년 유월달 천사백이십 건인데 지금 현재 천사백팔십 건, 오히려 가장 많이 적체됐던 유월보다 매물량이 더 많이 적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북구뿐만 아니라 도봉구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또 중랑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천구, 그리고 구로구 지역 일대도 마찬가지고 은평구 지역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서울 외곽 지역 일대들은 대부분 계속적으로 적체되고 있는 현상을 보이고 있다. 특히나 노도강 지역 일대에서 그리고 금관구 지역 일대에서 대부분 이렇게 매물량은 계속적으로 감소되지 못한 채 적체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모든 전적 일대들이 대부분 이십삼 년 일월 달 대비해서 지금 기준을 보게 되면 약 이 점 오 배 정도 증가된 수치입니다. 그리고 매물을 걷어들였던 분들 잠재되어 있는 매도 물량이라고 했습니다. 언제든지 시장에 급변이 생긴다면 출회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서 시장에 그런 물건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 충격을 줄 가능성이 있겠죠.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추이를 보게 되면 오월 거래량 오월 이십구일까지의 기준에서 보게 되면 약 이천삼십사 건이었습니다. 자, 우리 거래량은 신고 기한이 한 달이죠. 그죠? 그래서 계약하고 한 달까지니까 오월은 오월 삼십일이 아니라 유월 삼십일까지의 거래 지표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월 이십구일 기준까지, 그러니까 오월 말 기준에서 보게 되면 이천삼십사 건, 유월 말 기준에서 보면 삼천백이십일 건, 약 전월 대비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된 상황이죠. 그리고 칠월 달은 사천칠백칠십삼 건, 약 사십칠 퍼센트가 유월 대비해서 지금 더 많이 증가된 상황이다. 근데 팔월 말 기준에서 보게 되면 전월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 감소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되다가 지금 팔월 달 기준에서 거래량이 감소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오월 달 지금 현재 기준 최종 거래량이 이렇게 됩니다. 오천 건, 칠천 건대, 팔천 건대가 나오는데 아마 팔월 달 기준은 더욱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고 제가 봤을 때 한 육천 건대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팔월 달 거래 총합은 약 구월 삼십일일 이제 말일날 나올 수 있죠. 그때 이제 나오게 되면 칠월 달 팔천팔백 건 거래량보다 훨씬 더 하회되는 육천 건대가 만약에 집계가 된다면 또 여러 가지 뉴스 매스컴에서 이제 배포가 될 수 있겠죠. 앞으로 거래량이 지금 급격하게 감소되고 있다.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되는 원인들에 대한 분석을 또 내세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심리적 위축이 하나 둘씩 생겨날 가능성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 일 기준에서 보게 되면 아직도 한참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저 유월 달은 이백팔십팔 건, 칠월 달은 사백십이 건, 사십삼 퍼센트가 증가됐고 팔월 달은 이백삼십삼 건, 약 마이너스 사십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 거래량은 구월 십일 기준에서 보면 약 마이너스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전월보다 더 감소된 수치가 나왔죠. 자, 이것만 보더라도 아, 팔월 달보다 지금 구월 달에 거래량이 더 감소될 가능성이 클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은 감소되고 매물은 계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아파트 매매 물량의 계약 건수 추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지역마다의 대장주 아파트를 한번 꼽아봤고 세대수가 가장 많은 아파트 기준입니다. 그리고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삼십 평대 기준에서 세대수가 가장 많은 대장주 아파트로 꼽아본 겁니다. 자, 둔촌주공은 만 이천 세대로서 삼십사 평 기준은 약 사천삼백칠십 세대가 나옵니다. 신고가가 이번에 이십사억 오천이 나왔고 현 시세는 신고가를 깨고 어떻게 됐죠? 다시 일억 원 정도 또 이탈되면서 조정을 보고 있다. 그래서 이십삼억 오천으로 지금 시세가 맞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월 일일 기준 매물량은 삼백이 건이었고 유월 일일 요게 기준입니다. 그러면 오월달 기준이죠. 자, 삼백삼십이 건. 따라서 약 삼십 건 정도의 매물량이 증가된 상황이죠. 계약 건수는 열두 건이 나왔는데 매물량이 증가됐죠. 자, 그리고 칠월 일일 기준 유월 달에 매물량이 감소됩니다. 매물량이 감소되는 건 집값이 본격적으로 큰 폭으로 상승되니까 매도인들이 어떻게 되죠? 매물을 걷어들였죠. 열여섯 건밖에 계약이 안 됐지만 스물네 건이 지금 감소된 상황이고, 또 칠월 달 기준에서 보게 되면 네 건밖에 계약이 나오지 않았지만 약 구십일 건 정도가 지금 감소된 상황이다. 그러면 네 건이 계약됐지만 나머지 건은 어떻게 됩니까? 매도인들이 다 회수한 거죠. 전부 다. 그래서 이런 물량들이 시중에 나올 가능성이 클 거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신고가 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아, 이제 다시 매물들이 증가되기 시작하죠. 반대로 지금 계약 건수는 지속적으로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깨거나 아니면 전고점까지 올라간 아파트들은 거래가 급감한 상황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구월 십일 현재 기준에서 보게 되면 아직도 한 건의 거래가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은 구월 초이기 때문에 어, 요걸 우리가 쉽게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한 건의 거래가 나오지 않고 있다. 지금 제가 조사한 아파트를 보더라도 구월달 기준 거래가 나온 아파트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찬가지 어, 마이너스 어, 여섯 건 정도가 지금 감소된 상황이지만 팔월 달에 급격하게 증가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번엔 고덕그라시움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사천구백삼십이 세대로서 삼십사 평은 약 천팔백삼십육 세대 정도 굉장히 뭐 아파트 대단지만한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신고가가 이십억 사천이고 실거래가는 십구억 정도, 현 시세도 십구억 정도 맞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물량이 어 뭐 계속 감소 추세에 있는 상황이죠. 자, 기존에 오월달 기준 팔십육 건으로 증가되었다가 유월달, 칠월달 기준에서 어 이렇게 감소되다가 다시 늘어났습니다. 그러다가 지금도 팔월달 기준에서 감소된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아직 신고가가 깨지 못한 이런 아파트에서는 계속적으로 상승의 기대감이 남아있는 상태이다. 상승의 기대감이 남아있다 보니까 매물을 출회하는 게 아니라 매물을 걷어들이는 이런 아파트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라시움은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약 건수는 반대로 열다섯 건, 열다섯 건, 네 건, 네 건으로 줄어들고 있고, 어, 구월달 기준은 뭐 당연히 한 건도 없습니다. 자, 마래푸도 삼천팔백팔십오 세대인데 삼십사 평만 천이백구십일 세대로서 신고가가 십구억 팔천입니다. 실거래가는 십구억 오천이고 현 시세는 십구억에서 이십억 정도 됩니다. 자, 이런 지금 마포에 있는 아파트도 물론 마찬가지 아직도 상승의 기대감이 남아 있습니다. 자, 왜 상승의 기대감이 남아 있냐면 제가 예전에도 제가 예상 전고점이라는 걸 산출했죠. 제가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실제 전고점이 있고 예상 전고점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전고점이 예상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가 마래푸죠. 마래푸의 예상 전고점이 이십이억입니다. 원래 이십이억까지 올라가야 정상적인데 이십이억까지 올라가지 못했죠. 따라서 이런 아파트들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금액이 더 상승할 거라고 기대하는 그런 수요층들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매물들을 회수하는 그런 매도인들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계약 건수는 어떻게 되죠? 오히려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매도인들은 아직 심리 저하가 일어나지 않은 상황이지만 매수인들은 심리 저하가 생기는 상황이죠. 따라서 이런 상황이 나중에 역전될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서울숲 리버뷰 아파트도 마찬가지 천삼십사 대 삼십삼 평은 오백칠십팔 세대, 전고점 이십일억인데 실거래가는 십구억 오천 정도가 됩니다. 자, 이런 아파트도 지금 매물이 어떻게 되죠? 칠월달 기준에서 감소됐다가 또 팔월달에 조금 늘어났다가 지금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죠. 그리고 계약 건수는 조금 조금씩 유지하다가 지금은 아직 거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의도 시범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점이 이십팔억, 실거래가도 이십팔억. 근데 현 시세는 이십이에서 이십삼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어, 심리적 저항에 걸려서 다시 낮아지는 이런 현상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팔월달 기준에서 오히려 매물이 증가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월 달에도 매물이 증가되었고 다만 계약 건수는 계속 감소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매도 호가를 낮출 수밖에 없죠. 매물이 계속 한두 건씩 출회되면 그럼 당연히 내가 거래돼야 되는데 나보다 저렴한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 또 매도 호가를 낮출 수밖에 없는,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거래를 하기 위해선 매도 호가를 낮춰야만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목동 십사 단지 삼천백 세대인데 삼십구 평은 팔백칠십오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이십일억 오천오백, 실거래가 이십일억 오천, 지금 현 시세도 이십이에서 이십삼억 정도가 됩니다. 자, 목동 신시가지는 오히려 지금 팔월달 기준에서 네, 굉장히 거래가 터졌습니다. 거래가 이렇게 터진 건 그 이전에 금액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거래가 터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죠. 그리고 이런 삼십구 평 아파트도 아직 금액이 좀 더 올라가야 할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반포자이 아파트 삼천사백 세대인데 삼십사 평이 천이백육십삼 세대 정도 구성하고 있습니다. 신고가 삼십구억 팔천인데 실거래가 이번에 신고가를 갱신했죠. 그리고 현 시세는 삼십육억에서 삼십팔억 정도를 형성하고 있다. 계약 건수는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칠월 달까지는 매물이 계속 감소되어 있다가 팔월부터 이제 계속 매물이 적체되고 있는 상황이고, 구월은 십 일 기준에서만 하더라도 약 열다섯 건 정도의 매물이 더욱더 증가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깨거나 이런 아파트들은 계속, 그리고 매물이 적체되고 있는 아파트들은 매도 호가가 낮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또 구의현대 이 단지 아파트도 전고점 십육억 팔천, 실거래 십오억 팔천인데 현 시세는 어, 십오억 삼천에서 십오억 팔천 정도 한다. 자, 이 아파트는 지금 매물이 어떻게 되죠? 계속적으로 어, 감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계약 건수는 없다. 그래서 매도인들의 심리는 아직, 어, 살아있지만, 상승의 기대감으로 살아있지만 매수를 하고자 하는 수요는 계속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나중에 시장이 급변하면 이런 아파트들은 매도가가 확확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래미안 크레시티 아파트가 있습니다. 삼십사 평도 구백칠십칠 세대, 전고점 십칠억, 실거래가는 십사억 칠천, 현 시세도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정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매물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고 계약 건수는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현 시세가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매물은 적체되고 있고 그리고 계약 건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금액은 낮게 유지될 수밖에 없죠. 또 디엠씨 파크비주아이 아파트를 보게 돼도 사천삼백 세대에 삼십삼 평만 이천백팔십구 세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십억 사천에 실거래 십이억 칠천, 현 시세 십이에서 십이억 오천 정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떻게 되죠? 반대로 지금 계속 매물들이 감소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매물이 감소되는 건 거래가 돼서 매물이 감소된 것도 있지만 칠월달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스물한 건이 거래가 됐는데 마이너스 여섯 건 정도의 매물이 감소된 겁니다. 스물한 건 감소, 계약이 되면 스물한 건의 매물이 감소돼야 정상인데 마이너스 여섯 건밖에 안 된 건 이렇게 백삼 건에서 계속 늘어나다가 다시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어서 거래가 되었다라고 보셔야 되고, 어, 그리고 계약 건수도 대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 건수가 이거밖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굉장히 감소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각 아파트마다 각 지역마다, 어, 지금의 상황은 조금씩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매물이 계속 적체되고 계약 건수는 줄어드는 이런 아파트, 그런 지역들도 있습니다. 그런 지역들은 계속적으로 가격이 눌릴 수밖에 없고 가격이 계속 낮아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또 매도인들이 호가를 내리지 않고 계속 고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파트, 다른 지역 일대에선 매도인들이 심리가 아직도 저하되지 못한 상황에서 상승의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매물을 오히려 회수하고 호가를 고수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있죠. 반면에 계속 계약 건수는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매수자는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 매도인들은 호가만 계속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이런 아파트는 시장이 갑자기 급변하게 되면 매도가가 확확 내려가면서 갑자기 금액이 내려갈 가능성이 큰 아파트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아파트와 각각의 지역마다 이렇게 상황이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 자, 우리가 이걸 보게 되면 계약 건수가 늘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계약 건수가 늘어나는 경우는 목동 십사 단지를 제외하고선 대부분의 계약 건수는 전부 다 줄어드는 형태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상태에선 지금 거래량이 감소되고 있고 앞으로도 감소될 가능성이 있고 지금보다 더욱더 감소되면 심리 위축이 훨씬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을 거다. 이런 상태에서 외부적인 요인의 여러 리스크들이 또 시장에 닥치게 된다면 매도인들의 심리 또한 저하돼서 매도가가 낮아지면서 결국 집값 하락의 전조 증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장의 전개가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며칠 뒤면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안전 운전 잘 하시고, 그리고 가족 구성원 잘 모여서 여러 또 담소도 나누시고, 또 부동산에 대한 얘기도 여러분들 한번 토론 형식으로도 나눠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